안녕하십니까? 늦음의 성령을 간구하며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번 주 교과의 다섯 번째 날에 해당하는 말씀으로서 인자의 임하심입니다. 인자의 임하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결론을 내리십니다. 바로 13장 26절 27절의 말씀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저자가 여기서 우리에게 던지는 화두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본문에 표현된 그때, 이 그때라는 말이 많습니다. 그때에, 여기서 말하는 그때가 과연 언제인가입니다. 그때. 당연히 마지막 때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 본문 안에는 또 다른 표현이 언급되는데 이 그때와 함께 대조를 이루는 새로운 사건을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30절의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여기 이 세대와 이 날이 나타납니다. 아까는 그 날과 그때에 대해서 얘기했죠. 위에서는요. 그때에 이렇게 되어 있고 30절에 와서는 이 세대와 또 이 일이 이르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같은 사건을 말하는 것일까요? 다른 사건을 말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일단 단어가 다릅니다. 우리가 이것과 저것이라는 표현을 쓸 때 이것과 저것이 분명히 다르죠. 영어로도 이것은 this와 that이라고 말합니다. This와 that. 비슷한 것 같이 보여도 엄연히 다른 단어이고 당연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자는 어떻게 이것을 해석할까요? 이것에 대한 답을 다음과 같이 내렸습니다. 교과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세대에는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고, 그죠? 다시 여기 위에서 읽겠습니다. 예수님이 마가복음 13장 30절에 이 세대에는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고, 마가복음에는 그라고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는 마가복음 13장 30절에 묘사한 것처럼 예루살렘 멸망을 목격한 1세기 사람들을 가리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13장 32절에 표현된 그날과 그때, 아까 얘기했죠? 그날과 그때는 언제인가? 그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이 세대보다는 더 먼 그때에 대해 일어난 사건을 말하며 1세기보다 더 먼 미래인 그리스도의 재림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본문의 그날과 그때 그리고 이 세대와 이 일에 대해서 쓴 것이 조금은 헷갈리고 복잡해 보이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오히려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은 지금 두 가지 사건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차적으로 이 세대와 이 일이라고 표현된 이라는 표현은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하셨는데 이것이 상대적으로 예수님 시대와 가까운 사건이었기 때문에 영어로 this, 또 이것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이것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멀리 있는 것은 저것 이렇게 말합니다. 멀리 있는 것을 영어로는 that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멀리 있는 사건에 대해서는, 즉 예수님 시대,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 시대보다 멀리 있는 사건에 대해서는 저것이라고 표현했고 that이라고 표현했다면 상대적으로 예수님 시대와 가까운 시기에 일어났던 사건을 이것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멸망이었던 것이고, 저것이라고 표현된 것은 그리스도 재림, 먼 미래에 있을 재림에 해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날과 그때에 대한 것은 마지막 재림의 때에 일어난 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이 예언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약속을 더 선명하게 부각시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멸망은 재림의 때에 벌어질 일에 대한 사전 예고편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 멸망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나 그날과 그때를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날에 일어날 징조들은 알 수 있는데, 그 징조들이 특별히 예루살렘 멸망의 흐름을 통해서 그대로 반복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마지막 때의 징조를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바로 예루살렘 멸망의 징조를 통해서 재림의 날에 일어날 징조를 연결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재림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인격적이고 실제적이며 우리가 보고 들을 수 있게 이루어진다고 일관되게 가르친다라고 말합니다. 주께서 오실 때 모든 사람이 그분을 볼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들을 수 있고 모두가 볼 수 있게 올 것이다. 예수님은 이 예언을 하시면서 그분의 재림의 중요성을 알리면서 매우 중요한 단서를 여기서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다. 구름을 타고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실제적으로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실 것이고 절대로 초림 때처럼 다시는 땅에서 태어나는 방식으로 오지 않을 것이라는 단서를 주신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 특별히 이 한국 땅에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생년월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생년월일을 가지고 있는 재림 예수는 다 가짜입니다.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고 또한 그때의 천사들도 함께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도록 하늘에서 오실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예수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몰래 임하지 않습니다. 특정 사람들만 볼 수 있게 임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구름을 타고 오시고 또한 천사들도 함께 데리고 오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오시는 재림 예수 외에는 그 어떤 재림도 그 어떤 재림 예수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죠. 심지어 여기 보니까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재림의 날짜나 시기를 정하는 어떤 시도나 주장도 다 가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재림교회 안팎으로 가짜 재림을 믿는 백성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날짜를 정한다는 것입니다. 날짜나 혹은 시기를 정합니다. 앞으로 5년 뒤에 예수님이 오신다. 10년 뒤에 예수님이 오시고 이 세상이 끝날 것이다. 그리고 몇 년도 몇 월부터 비가 오지 않고 혹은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이런 예언을, 가짜 예언을 성도들에게 뿌려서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신학과 시절에 한 교수님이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셨습니다. 여기 성경에 분명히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셨는데, 만약 우리 인간이 우연히 그 날을 알아차리면, 즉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를 알아차리거나 맞춰버리면 예수님이 오히려 그날만큼은 오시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날 빼고 다른 날에 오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는데 아버지 외에 다른 존재가 우연히 알게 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날은 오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날 빼고 나머지 다른 날에 오셔야 되겠죠. 누군가가 재림의 날을 우연히 알았다 한들 그 사람이 알아버린 바람에 주님이 다른 날에 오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에 제발 이제는 그 날과 그 때를 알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알려고 하면 할수록 주의 오시는 날을 우리가 못 오시는 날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재림의 방해꾼으로 전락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재림의 시기를 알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가짜 재림으로 현혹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멸망의 예고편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될 사건을 미리 보여주시고 그 사건들을 통해서 재림의 때를 바라보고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재림의 날을 준비하시는 것이 목적이셨기 때문에 날짜를 알려준 것이 아닙니다. 이번 교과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이 그야말로 코앞에 왔다는 것을, 초근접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가짜 재림에 현혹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참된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참된 재림을 분별하고 그 마지막 때에 꼭 재림의 아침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루살렘 멸망 당시에 잠시 동안 로마 군대가 물러났을 때 성 안의 백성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깨어 있었던 자들이 바로 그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안일한 태도로 하찮게 여겼던 사람들은 그냥 성에 머물러 있었고 그 머물게 된 결과로 말미암아 유례없는 로마 군대의 공격을 받고 장렬하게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때의 역사는 똑같이 반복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현재 우리는 재림신앙을 지키며 지내는 것이, 재림신앙을 지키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롭게 교회를 다니고 주 5일제를 우리가 겪고 있지 않습니까? 주 5일제도 하나의 기회의 순간입니다. 또한 유튜브를 비롯하여서 여러 인터넷 매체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지금 매우 쉽고 편안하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핍박이나 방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편하고 또 세상은 점점 발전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어떠한 방해나 핍박도 없습니다. 신앙하는데 이렇게 편했던 적이 있습니까? 요즘에 군대 가면 재림군인들이 교회를 다니는 것이 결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재림 청년들 가운데서는 이 교회에 나가는 것이 너무 쉬워져서, 그리고 주말에도 편안하게 쉬기 때문에 교회를 안 나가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이 시기가 은혜의 시기라는 것입니다. 사단이 잠시 힘을 빼고 더 큰 환난과 포위를 위해 준비하고 있는 시기임을 기억하시고 지금 이 시절을 믿음으로 더욱 무장하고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백성으로 서서 사단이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우리를 법령으로 옥죄고 경제적으로 또한 사회적으로 꽁꽁 묶어서 포위하기 전에 우리는 빨리 이 성에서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분께로 숨는 믿음의 도전을 우리 모두가 감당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기는 잠깐 로마 군대가 포위망을 해제시키고 잠깐 떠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곧 심판의 날이, 멸망의 날이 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시기는 마치 노아가 동물들을 다 방주에 집어넣고 노아의 가족들도 다 방주 안에 들어간 상태에서 문이 닫힌 상태로 7일 동안 있었던 그 시기를 기억하십니까? 바로 그 시기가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미 방주의 문은 닫혀졌고 심판의 날이 곧 임할 텐데 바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잠깐 소강 상태를 두면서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채 비가 내리지 않고 7일 동안 기다려야 되는 그 시기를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징조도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별로 감흥이 없고 세상 사람들은 방주 밖에서 우리를 조롱하고 있고 우리는 그 방주배에 탄 상태로 마냥 기다리는 것이 이렇게 힘든지 모를 만큼 정말 지겨운 시간들을 지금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비는 곧 내릴 것입니다. 그 비는 역대급 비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심판의 비인데 그것은 불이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가 노아의 때처럼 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이제 곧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릴 것이고 그 후에 바로 구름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엄청난 세력들이 우리를 완전히 포위하여 멸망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옥죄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정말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기회의 순간을 절대로 놓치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주의 재림의 날을 기다리게 하시고 그 재림의 날에 우리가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시는 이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방주문이 닫혔다가 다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살짝 문을 열어주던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정말 절호의 기회, 마지막 기회인 것을 기억하고 이 문이 닫히기 전에 빨리 구원의 방주 안으로 들어가고 주님 품에 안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결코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늦은 비 성령을 간구하시고 마지막 때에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시대의 징조들을 바라보며 내가 예수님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를 돌아보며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형편을 허락해 달라고 간구하시고 오늘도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또한 하늘숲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인 전도회가 시작됩니다. 오늘까지 씨 뿌리기 전도팀이, 집집 방문 전도팀이 이 지역을 마지막으로 방문할 것이고 구도자를 만들어 낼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음 주에 전도회를 통하여 그 구도자들을 9명의 목회자들이 찾아가서 기도할 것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우리 9분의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집집 방문 전도단이 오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